최근 정부가 동해의 석유가스 매장 가능성을 발표하며 주목을 받았으나 지난해 호주 최대 석유개발회사인 우드사이드가 동해 심해 가스전 공동탐사 사업에서 철수하며 장래성이 없다고 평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정부는 사실관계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반박했습니다. 우드사이드는 이천이십삼 년 반기 보고서에서 탐사 포트폴리오 최적화 과정에서 장래성이 없는 광구를 퇴출했다며 한국을 언급했습니다. 이 회사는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한국석유공사와 팔 광구와 육 다시 일 광구 북부 지역을 공동 탐사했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석유가스 매장 가능성이 높은 바로 그 지역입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유망 구조를 발견해 이천이십구 년까지 조광권을 확보하고 심해 탐사를 진행했으나 우드사이드는 이천이십이 년 호주 자원개발기업 비에이치피와의 합병 과정에서 사업을 재조정하며 철수했습니다. 이에 일부에서는 정부가 동해 심해 가스전 사업의 개발 가능성을 부풀렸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석유공사는 우드사이드의 철수 이유가 재조정 과정 때문이라며 확대 해석을 경계했습니다. 또한 우드사이드가 유망구조 도출 전에 철수했기 때문에 장래성을 평가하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한국석유공사는 축적된 탐사 자료를 바탕으로 미국의 심해 탐사 기술 분석 전문기관인 액트지오의 자료 해석을 의뢰하여 새로운 유망구조를 도출했습니다. 그러나 액트지오의 신뢰도 논란과 함께 정부의 시추 결정에 대한 의문은 여전합니다. 언론에서는 정부의 발표와 관련하여 투명성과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대한 정부의 명확한 설명과 근거 공개를 요구하며 국회의 타당성 검증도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은 국가적 과제이자 에너지 자원 안보와 국가 경제의 중요한 사업입니다. 그러나 기후변화와 탄소 중립 목표 달성에 대한 우려도 크며 이에 대한 철저한 검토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십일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이나 뉴스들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셨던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두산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이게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십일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게 되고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구칠이사 오구사팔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구칠이사 오구사팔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